어, 아까 끊겨서 자꾸 마저 설명할게요. 그래서 아까 에이투는 얼마? 에이투는 삼분의 일이었고 에이원은 일이었죠. 일이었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에이엔에다가 대입하면 일 플러스 얼마지? 이분의 삼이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고 그리고 일 빼기 삼분의 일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 같은 경우엔 결국은 삼분의 일 엔 마이너스 일만 남게 되죠. 그래서 에이엔은 구했네요. 그쵸? 에이엔 구했고 에이엔은 그래서 구했습니다. 근데 어 아까 특정 방정식이라고 교육과정에서 벗어난 범위예요. 근데 이 아까 일 번 같은 경우 삼 에이엔 플러스 이고 빼기 사 에이엔 플러스 일이고 플러스 에이엔이, 에이엔 영인데 우리는 지금 이 식을 어떻게 고쳐야 되냐면 에이엔 플러스 이 빼기 지금 이거 피큐알이라고 할 때 이 P 계속 P, Q, R의, R의 합이 지금 영이죠. 이 상태에서 이 식 이렇게 변형시킬 수 있어요. 일단은 몰라, 알파 에이엔 플러스 일이고요. 베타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알파 에이엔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근데 우리 이 식을 또 이 식의 특수 방정식, 특수 방정식 얘를 이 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되냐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는 영이 돼요. 그쵸? 근데 이 해는 뭐냐면 이 알파 베타, 알파 베타예요. 그래서 알파 베타는 삼, 일 또는 일, 삼이죠. 그쵸? 근데 이 식에서 주어진, 근데 일단 대입해봅시다. 에이엔 플러스 이. 근데 어떤 걸 대입해야 하느냐? 지금 에이엔 같은 경우 이 알파 지금 이거 이거 이렇게 되죠. 지금 에이엔의 개수는 원래 얼마죠? 일이죠. 그쵸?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에이엔이 됐어요. 에이엔 되죠. 그래서 알파 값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요. 아, 알파 값은 일이 돼야죠. 그래서 얘를 택해야죠. 그래서 대입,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어, n 플러스 이렇게 되고 베타 삼이니까 n 플러스 일 빼기 에이엔. 그죠? 그래서 얘를 넘겨주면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아, 잠깐만, 저, 죄송해요. 이게 아니라 잘못 했네. 삼 엑스 빼기 일, x 빼기 일이죠. 그래서 삼분의 일, 일 또는 일, 삼분의 일인데 우리 지금 이걸 택해야죠. 그래서 삼분의 일이 되니까 결국은 an 다 구했어. n 플러스 일은 뭐 삼분의 일은 삼분의 일 a n 플러스 빼기 특성 방정식을 이용해서 이렇게 수열을 간단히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제가 이 일 번을 하자면 pan 플러스 이 플러스 qan 플러스 일 플러스 ran은 영이라는 이런 점화식이 있을 때 단 pq, p 플러스 q 플러스 r이 영이라고 할 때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식을 px제곱 플러스 qx 플러스 r은 영이라는 이런 이 차 방, 이 차 방정식을 쓸, 이런 이 차 방정식을 쓸 수 있고, 이 차 방정식은 이거의 특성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 x해는 알파 베타예요. 그리고 알파 베타를 토대로 우리는 어딨냐? 우리는 an 플러스 이 빼기 a 알파 an 플러스 이 베타 an 플러스 일 빼기 알파 an. 그래서 알파 베타를 구해가지고 결국은 대입해가지고 이 점화, 이 수열을 점화식으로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어, 지금까지 또 나왔네. 그리고 어, 그리고 또 뭐, 뭐 문제 풀어볼 거냐면 어, 필수 일 다시 칠 번 칠 번 풀어볼 건데 지금은 어, 점화식 또 나오네. 에스 원은 십이고 일 번 에스 원은 십, 주어진 조건이 에스 원은 십이고 에스엔 플러스 일은 이분의 일 에스엔 플러스 일이에요. 그럴 때 우리는 에스엔의 값이 뭐냐를 자 파악해서 풀어합니다. 어, 그래서 얘 한번 풀어봅시다. 얘를 한번 어떻게 분배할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얘를, 얘를 얘도 또 이런 형태 고쳐야죠. 에스엔 플러스 일 빼기 뭐 알파 에스엔은, 아, 그게 아니지. 맞죠? 얘는 어떻게 고치냐면 에스엔 플러스 일 케이가 있고 베타 알파라고 할게요. 에스엔 빼기 알파 이런 형태가 고쳐야 되죠. 그래서 이런 형태를 고쳐볼까요? 어, 어떻게 고칠까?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더해봅시다. 그러면 에스엔 플러스 일 빼기 이는 이분의 일 에스엔 빼기 일이 되죠. 어, 같아졌죠. 이런 형태로 만들어졌죠. 그쵸? 그래서 우리는 얘를 또 엑스엔이라고 놓고 또 풀어보면 엑스엔은 결국 얼마냐면 엑스원 곱하기 이분의 일 엔 마이너스 일이다. 근데 엑스원은 S, 엑스원은 에스원 빼기 이죠. 에스원은 십이라고 줬으니까 팔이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뭐 근데 엑스원은 얘는 에스엔 마이너스 이니까 따라서 에스엔은 이 플러스 팔 이분의 일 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우리는 어, 에스엔의 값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어, 어 이렇게 이것도 또 그 필수예제 일 다시 육에서 가르쳐준 것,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특성 방정식이라는 것도 여기서 풀 수 있어요. 특성 방정식. 어, 어, 특성 방정식이 어떤 거냐면, 어, 이거 같은 경우 에스엔 플러스 일 이분의 일 에스엔 플러스 일을 우린 이렇게 고치고 싶죠. 이렇게. 그쵸? 이렇게 고치고 싶어요. 근데 얘는 이분의 일, 이렇게 고치, 어떻게 이렇게 고쳐요? 이렇게, 이렇게 고치고 싶죠? 그리고 이분의 일이지. 에스엔 빼기 K. 이렇게, 이렇게 고치고 싶죠, 우리는. 근데 지금 에스엔의 개수가 이분의 일에서 이 케이 앞에 이분의 일 써준 거예요. 어떻게 구할까? 이 식에서 에스엔을 x라고 한번 풀어보세요. x는 이분의 일 x 플러스 일, 이분의 일 x는 얼마? 일, x는 이죠. 근데 이 x는 이가 뭐냐면 바로 k예요. 그래서 k는 이, 이가 되죠. k는 이가 되죠. k는 이가 되는데 이 k 값을 있죠? 대입해주면 원래 수열의 값인, 아, 원래 에스엔 뭐야, 어디지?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예요. 이런 형태가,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특성 방정식을 통해서 이렇게 간단히 풀 수 있다. 어, 그 다음엔 이 번, 이 번 좀 풀게, 이 번. 아, 봅시다. 아, 이 번을 좀 풀어볼 거예요, 이 번을.
우리가 지금 에스엔은 이 플러스 팔 곱하기 이분의 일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구했어요. 근데 an 이렇게 limit an의 값을 구해야 되죠. an, an의 극한값을 구하래요. 그럼 우리는 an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야 되죠. 그렇죠? 근데 an 어떻게 구하죠? n은 일단 이런 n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sn 빼기 sn 마이너스 일 이걸 통해서 우리는 구할 수 있죠. 그렇죠? 수치 때 배웠죠. 그래서 이 플러스 팔 이분의 일 n 마이너스 일 빼기 이 빼기 팔 이분의 일 n 마이너스 이 하면 지워지고 팔 이분의 일 빼낼 수 있죠. n 마이너스 이렇게 빼내면 일 빼기 어, 얼마지? 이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 팔 이분의 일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어, an이 이렇게 줘졌죠. 그러면 limit an 값은 그럼 얼마입니까? 그러면 limit an 값은 limit 그럼 an 값은 뭐 당연히 빵이죠. 얘 때문에 공비가 이분의 일이니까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크니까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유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유제 일 다시 칠. 에이원은 일이 있고 이 an 플러스 일 빼기 an은 이가 있어요. 일. 그렇다면 일 번항 an이 있어요. an의 값을 구하여라. 일 번항 an 값을 어떻게 구할까? 얘도 특성 방정식 통해서 구해보자고요. an 플러스 일 얘는 에이이케이 빼기 k는 이라는 특성 방정식을 쓸 수 있어. k는 이죠. 그쵸? 그래서 이 an 플러스 일 빼기 이는 an 빼기 이다. 그렇겠죠. 얘를 이엑스 빼기 x는 이라고 고치세요. 일 차 방정식 고치세요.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되죠. an 플러스 일, an, an의 값은 A, an 플러스 일, an의 값을 똑같이 k나 뭘로 둔 다음에 이렇게 고치세요. 이게 바로 특성 방정식이죠. 그래서 그래서 x 값을 구한 다음에 이쪽에다 넣어주, 이쪽에다 넣어주면 이 두 개 값이다. 이 두 값이 x 값이에요. 그래서 an 마이너스 이를 xn으로 둡시다. 그러면 xn은 엑스 원 곱하기 이분의 일 n 마이너스 일이에요. 근데 엑스 원은 뭐죠? 엑스 원은 에이 원 마이너스 이죠. 근데 에이 원이 일이니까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xn은 뭐야? 근데 또 an 마이너스 이야. 그래서 an 얼마냐면 플러스 이가 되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an은 이렇게 되고, 또 두 번째 limit an의 값을 구하라. 얘, 얘 때문에 이 항은 빵이죠. 결국은 이만 남는 거야.